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의 차량은 더뉴카니발 십일 인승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더뉴카니발 이천십구 년식 이천십팔 년 십이월 등록에 구만 팔백 킬로미터 주행한 사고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듀얼 선루프, auto sliding door, 실내는 까멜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통풍 시트 등의 많은 옵션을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너무나도 좋다는 점 약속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내외관 깨끗한 차량이라서 더욱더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더뉴카니발 차량 지금부터 저와 함께 외관부 모습, 실내 모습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카니발 십일 인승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칠일 나의 구구삼이 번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외관은 하얀색 바디, 흰색 색상의 실내는 까멜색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실내 까멜색 시트라서 더욱더 따뜻한 느낌이 있고요. 이 차량 실내 컨디션, 실내 시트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밑에 바닥 부분 보시면은 코일 매트도 이 브라운색 계통으로다가 아주 예쁘게 확인이 되고 있고, 자, 듀얼 선루프까지 추가적인 옵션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개방감 있는 드라이빙 하실 수 있는 정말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자, 외관 모습 먼저 살펴보면 본네트 부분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에이치아이디로다가 다 되어져 있고요. 중앙 그릴부터 뭐 하단 범퍼까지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증 잔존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염려하실 필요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좋은 트레드 확인할 수 있고, 휠 부분 아주 약간의 생활 기스는 있지만 비교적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자, 측면 모습 보이시죠? 깨끗한 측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흰색에 요 까멜색 시트가 포인트일 수 있고요. 듀얼 선루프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어, 상당히 좋은 컨디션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요 버스 전용 차로도 들어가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요 시트 보시면은요, 운전석 시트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옆면부 모습도 이렇게 보시면은요, 어디 뭐 흠집 없고요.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자, 접이식 사이드 미러, 폴딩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실내 여기저기 살펴볼게요. 어떠신가요? 자, 비흡연 차량이라서 흡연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자, 실내 더욱더 쾌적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조수석 walk-in 시트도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까멜색 시트가 장착이 된 십일 인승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자, 뒤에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토 슬라이딩 도어 잘 열리고 있어요. 자, 뒤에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깨끗하죠. 깨끗한 십일 인승 차량이고요. 자, 아이스픽스 다 보이시죠? 이렇게 아이스픽스 있어가지고 유아용 카시트 바로 꽂아만 주시면 되고요. 자, 삼 열 부분 이렇게 보시면은 자, 안전벨트 비닐도 벗기지 않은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버스 전용차로 다 들어가실 수 있고 옆면 커튼까지 다 들어가 있는 정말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이 열도 열선 시트 삼 단계 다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 버튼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깨끗한 실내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자, 오토 슬라이딩 도어 잘 열리고 잘 닫히고 있습니다. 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아요. 이 차량 옆면도요, 이렇게 커튼 다 있어요. 보이시죠? 네, 커튼까지도 다 있어서 정말 편리하게, 어, 여러 가족분들이 같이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또 기관이나 어떤 회사에서도 같이 타실 수 있는 용도가 많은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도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좋은 트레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휠 약간의 생활기스 정도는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십팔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서 본 모습입니다. 더 뉴 카니발, 뭐 카니발의 모습은 어떤 십일 인승이든 구 인승이든 다 동일하죠. 자, 동일한 카니발인데요. 이 차량 내관, 외관 컨디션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면은요, 트렁크 안쪽에서 한번 볼게요. 어떠신가요? 정말 밝은 색상, 환한 색상의 실내를 지닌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내외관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이시죠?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어, 십일 인승이라서 승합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세금도 더욱더 저렴하게 이, 어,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버스 전용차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또 시간도 많이 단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 어, 정말 합리적인 판매 금액 약속드리겠습니다. 영상 말미에 판매 금액까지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대편 옆면부 모습도요, 아주 깨끗하게, 어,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트레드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트레드, 깨끗한 휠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연식도 좋고 아직 신차 보증, 엔진 미션 보증이 잔존하는 차량입니다. 자, 바닥면에 이렇게 비닐도 다 그대로 있는 차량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저 삼 열 부분은요, 이렇게 안전벨트 비닐조차도 제거하지 않고, 어, 정말 상당히 관리를 잘 해주신 차량입니다. 사용감도 좋고요. 실내 컨디션 너무나도 좋습니다. 깨끗한 실내, 어, 비흡연 차량이라서 쾌적한 실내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토 슬라이딩 도어 또 닫아 볼게요. 잘 열리고 잘 닫히고 있죠. 이 차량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아주, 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옆면부 모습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깨끗한 실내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옆면부 모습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조수석도 전동 시트가 다 있어요.
자, 십일 인승 옵션이 많지 않은 차들이 많은데 이 차량 정말 많은 옵션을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이시죠? 시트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부분도요, 뭐 특이사항 없이 기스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외관 모습 보여드리고, 자, 실내 옵션들도 이제 보여드릴 건데 많은 옵션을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앞 타이어 보시면은요, 타이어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트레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휠도 뭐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외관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아주 약간의 사용감은 뭐 있을 수 있는데요. 비교적 관리를 잘 해주셨다라고, 어, 판단할 수 있고 정말 자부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실내 옵션도 풍부합니다. 이제부터 실내 옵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차량 실내 옵션 기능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행거리 확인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구만 팔백칠십사 킬로미터 나타내고 있습니다. 신차 보증 십만 킬로미터까지입니다. 아직 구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신차 보증 기간이 잔존하는 차량입니다. 자, 많은 옵션을 품고 있는 차량인데 옵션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핸들 부분 먼저 보실 텐데요. 자, 깨끗한 핸들 관리 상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앞쪽으로 보시면은 요 오토 헤드램프죠. 자, 에이치아이디 오토 헤드램프도, 어, 확인이 되고 있고, 자, 요 마크 왼쪽으로 보시면 통화 버튼 보이시나요? 자, 핸즈프리, 어, 블루투스 기능이 다 있는 차량이라서 휴대전화에 있는 뭐 음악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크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크루즈 버튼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있기 때문에 장거리 이동 시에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셔가지고 더욱더 편안하게, 어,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버튼 시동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버튼 시동 확인되고 있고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 보관 중인 차량입니다. 자, 상단 부분 먼저 보시면은요. 자, 요 하이패스 룸미러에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서, 어, 하이패스 카드만 옆면에 이제 꽂아주시면은, 어, 등록 절차 없이 바로 고속도로 통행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유보 버튼 보이시죠? 자, 유보 기능이 있는 차량이라서요. 휴대전화로다가 원격 시동도 가능하시고, 어, 차량 상태 또는 뭐 문 열림, 문 닫힘, 창문 열림, 창문 올림 등 많은 기능들을 휴대전화로다가 유보 시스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정품 팔 인치 내비게이션 확인이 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선명하게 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정품 에이브이가, 어, 들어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목적지 설정하시기도 더욱더 편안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선명하게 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 부분 보시면은 풀 오토 공조기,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 차량이라서 온도만 설정해 주시면 온도에 따라서 바람 세기까지도 스스로, 어, 작동을 하는 풀 오토 공조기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많은 옵션을 품고 있는 차량이에요. 자, 기어 밑으로 보시면은요, 운전석 삼 단계 열선 시트, 운전석 삼 단계 통풍 시트 버튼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 밑에 보시면은 핸들 열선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전후방 감지기 있기 때문에 자, 전후방 감지기 온오프 센서, 어, 센서 온오프 버튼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조수석도 삼 단 열선 시트, 삼 단 통풍 시트까지도 다 갖춘 차량입니다. 정말 조수석 옵션까지도 풍부한 이 차량 정말 합리적인 판매 금액으로, 어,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부분 보시면은 듀얼 선루프 보이시죠? 아이들도 좋아하고요. 조금 답답함 싫어하시는 분들 이렇게 개방감 있는 듀얼 선루프까지 갖춘 요 카니발 차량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어, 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버튼이에요. 보이시죠? 누르면은 자, 실내에서 요 버튼 눌러주시면은요, 자, 밖에 오토 슬라이딩 도어 열리고 있죠. 자, 마찬가지로 뭐 다 요 조작 다 가능하신데 요거는 파킹 기어 P단에서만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자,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뭐 이 안쪽 버튼도 잘 작동하고 있고요. 듀얼 선루프도 잘 작동하고 있어요, 지금. 네, 선루프도 잘 작동하고 있고 지금 현재 뭐 실내 버튼들 기능들 안 되는 거 없이 다 잘 확인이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까멜 시트라고 해서 이렇게 예쁜 색상을 지닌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차량, 어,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약속드립니다. 자, 제가 밖에 나가서 이 차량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뉴 카니발 차량 외관 모습, 실내 모습, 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았습니다. 헤드램프도 아주 선명하게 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듀얼 선루프까지 갖춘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실내는 까멜색 시트가 너무나도 예쁘게 잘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한 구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하체 누유도 전혀 있지 않고요. 아직 신차 보증도 잔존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염려하실 거 없이 구입하셔도 된다는 점 약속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 판매 금액은요, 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천팔백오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더뉴 카니발 십일 인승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자, 저렴한 세금 혜택과 버스 전용차로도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공공기관이나 뭐 일반 사업체가 있으신 기업이나 또 가족이 많으신 분들, 교회나 뭐 종교단체에서도 충분히 이 차량 많이 이용하실 수가 있으시니까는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 상단 연락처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